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그 토끼띠 해에는 이런 사람이 그 무조건 그 돈복이 크게 그 열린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 설명의 그 전제에는 이천이십삼 년에 그 돈복 터지는 그 창구는 오행 그 목기운으로부터 나온다는 그 전제에서 그 오행적인 설명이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물도 그 시냇물이 있는가 하면 바다로 흘러가는 그 큰 물줄기가 있습니다. 쇠라고 해서 또 모두 그 강한 건 아닙니다. 쇠도 그 단단한 쇠가 있고요. 또 탄성 계수에 따라서 또 약한 쇠도 있겠죠. 불도 그렇습니다. 모닥불이 있는가 하면 또 용광로 같은 그런 뜨거운 불이 있죠. 오늘 주제인 그 이천이십삼 년 그 돈복이 터지는 그 창구 역할인 이 나무의 기운도 꼿꼿하게 그 쭉쭉 뻗은 나무가 있고요. 또 휘어진 나무가 있습니다. 나무의 그 기운을 예로 들으면 이천이십삼 년에 그 크게 그 돈복의 기회를 잡게 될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바로 유한 그 나무의 기운을 닮은 사람입니다. 호랑이에는 그 꼿꼿한 그런 나무의 성질이 또 필요한 해였다면 이천이십삼 년은 그것과는 조금 다른 차원의 그 대처에서 돈복이 크게 그 터집니다. 인간관계를 그 최대한 그 나무의 기운 가운데 낭창낭창함을 그 적재적소에서 또 유지할 수 있을 때 그때 그 기회나 그 돈복이 더 자주 찾아옵니다. 사람마다 그 성격에 따라서 또 이게 잘 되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. 또 잘 안 되는 분도 있을 겁니다. 낭창낭창함이라는 그 말 속에는 너무 그 단단해서 그 분질러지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죠. 우리가 그 간 쓸개 그 다 빼놓고 못 이기는 척 해야 될 때가 있고요. 최대한 그 상대에게 또 휘어지는 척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또 휘어진다고 해서 또 영원히 그 휘어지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. 이 낭창낭창함이라는 그 말 속에는 바로 그 순간을 잘 넘기면 바로 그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는 복원력이 그 강한 그 낭창거림이니까요. 우리가 조금 그 비쌀 좋게 또 인간관계를 임할 때 돈복이 크게 그 터지니까요. 우리가 절대로 또 강하게 그 맞설 이유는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. 토끼의 그 유연한 그 지혜와 그 꾀가 꼭 필요한 해입니다. 그래서 최대한 또 낭창거림을 키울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큰 그 돈복을 터뜨린다는 것이죠.